코로나 사태로 전국이 움츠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모텔 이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전국이 움츠리고 있습니다. 이 시국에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코로나 사태 모텔 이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어디 간다는 것 그 자체가 불안하잖아요. 기왕 갈 거라면 좀 더 안전하게 신경 써서 다니자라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자, 숙박업소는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 지역은 아닙니다. 한 대학교에서는 숙박시설을 중국인 유학생 격리시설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감염자가 들어가도 외부와 완벽하게 차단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의미죠. 자, 모텔에 확진자와 함께 들어가지만 않는다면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위험지역은 어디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그러니까 도서관, PC방, 커피숍, 학교, 식당 등이 오히려 훨씬 더 숙박업소보다 위험합니다. 숙박업소는 원래 법적으로 정기적인 방역활동을 실시하게 되어 있어서 정기적인 방역을 합니다. 자, 그래도 코로나 사태가 심각한데 숙박업소가 안전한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가지만 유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객실에서는 상관없지만 숙박업소 입구에서는, 그러니까 프론트 들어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프론트 직원은 불특정 다수의 고객과 접촉을 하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시라라고 말씀드려요. 자, 언론에 많이 나왔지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마스크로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을까요? 네, 못 막습니다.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는 못 막지만 바이러스 덩어리인 비말, 그러니까 침은 막을 수 있습니다. 침 한 방울에 수억 개의 바이러스가 있다고 하죠. 오죽하면 의사 선생님들이 의료용 마스크, 그 헐렁한 거라도 써라라고 권유를 합니다. 마스크 재질보다 바이러스가 훨씬 작아서 통과할 수는 있지만 대량으로 바이러스가 침투하지만 않는다면 우리 몸에서 자가 면역세포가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암세포도 매일 수십 개, 수백 개가 생기지만 면역체계가 이겨낸다고 하죠. 그래서 프론트에서는 필히 마스크를 착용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프론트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민감해서 그런데 깨끗한 객실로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깨끗한 객실로 입실하세요. 이 말 한마디로 세 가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프론트 직원에게 아, 민감한 고객이구나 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잘못하면 일이 많아지겠구나 라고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이 돌아갑니다. 객실에 들어갔다가 고객이 더럽다고 다른 객실을 요구하면 처음 갔던 객실은 직원이 들어가서 객실 점검을 한 후에야 판매할 수 있거든요. 슬리퍼를 아무렇게 놨을 수도 있고 변기를 사용했을 수도 있고 이불을 들쳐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직원의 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깨끗한 객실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리 청결한 객실 달라고 요구를 해놓으면 객실이 진짜 더럽다고 느껴졌을 때 객실 변경을 요구하기가 수월합니다. 자, 이 말이 고객에게는 가벼운 말 한마디인데 직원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말입니다. 아, 민감한 고객이구나 라고 느껴서 좀 더 나은 객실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침대 시트를 교체했는지 확인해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침대와 이불은 우리가 반드시 이용하는 아이템이죠. 여기에 다른 고객의 타액이 묻어 있다면 전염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침대 시트가 중요합니다. 사실 숙박업소에서는 기본적으로 침대 시트, 이불 커버는 고객이 퇴실할 때마다 매번 갈아요. 교체를 합니다. 숙박업소 객실 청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상 청소구역과 찌든 때 청소구역이 있습니다. 자, 일상 청소구역에 포함되는 것이 뭐 침대 매트리스 시트, 그 다음에 뭐 이불 커버, 음료, 수건 등등 고객이 퇴실할 때마다 하는 청소 영역입니다. 그럼 이 시트는 갈았는지 안 갈았는지 어떻게 알아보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시트를 교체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제가 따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의문의 액체가 한 부분에만 묻어 있다면 그건 의심해 봐야 됩니다. 물일 수도 침일 수도 우유일 수도 있지만 시트를 갈았는데 한 부분에만 액체가 묻어 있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베개 아래에 머리카락이 몇 가닥 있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시트를 교체할 때 정전기가 많이 생겨서 머리카락이 딸려 들어갈 수도 있는데, 물론 딸려가는 것도 직원이 제거는 해야죠. 그런데 베개 아래에 머리카락이 몇 가닥 있다라고 하면 그건 시트 교체를 하지 않은 게 아닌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침대 매트리스 윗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윗부분 시트가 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빠져 있으면 시트를 안 갈았을 가능성이 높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직원이 뭐 특별히 시트가 더럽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면 대충 시트를 교체한 것처럼 팽팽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때 팽팽하게 만들 때 아랫부분을 당겨서 팽팽하게 만듭니다. 침대의 머리 부분과 발이 가는 아랫부분이 있죠. 근데 아랫부분을 당겨서 침대 매트리스 아래로 시트를 고정시켜요. 그래서 아랫부분만 당기다 보면 매트리스 윗부분 시트가 빠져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숙박업소에는 의외로 고객 손이 닿는 물건들이 꽤 있습니다. 테이블, 프런트 직원이 준 일회용품, 리모컨, 의자, 변기 등등 의외로 우리 손을 많이 거치는데 이런 부분을 안전하게 하려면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깨끗이 씻거나 손세정제를 바르시면 됩니다. 자, 숙박업소 객실은 우리 집 내 방이 아닙니다. 내가 호텔 객실에 있다는 것은 우리 집에서 외출해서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당연히 외부 활동에서는 손을 씻어야죠. 그래서 숙박업소에 오셔도 나 혼자 사용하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손을 씻거나 손세정제를 바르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뭐였죠? 숙박업소 입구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써라. 두 번째는 깨끗한 객실로 입실을 하세요. 뭐라고 하라고 했죠? 제가 민감해서 그런데 깨끗한 객실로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는 침대 시트가 제대로 교체됐는지 확인을 해라. 시트와 이불은 고객이 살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30초 동안 손을 씻거나 손세정제를 발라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 코로나 사태가 신천지 교인 몇 명에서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형국인데요. 신천지 교인도 다 함께 모인 장소에서 집회만 하지 않는다면 전염을 막을 수 있다고 하죠. 자, 그만큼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텔은 둘이 객실 안에서 자가 격리 들어가는 거니까 상대만 안전하다면 모텔은 오히려 안전한 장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것은 방 안에서 안 나오는 게 가장 좋겠죠. 사람도 안 만나고 데이트도 안 하고 본인이 스스로 방구석에서 혼자 격리되면 됩니다. 그게 가장 안전하죠. 하지만 만약 데이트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상대적으로 숙박업소가 안전한 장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급적이면 데이트는 모텔에서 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멀리 갔나요? 자, 적어도 다른 장소에 비해 안전한 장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은 숙박업소를 가라고 장려하는 게 아니라 숙박업소가 상대적으로 안전한 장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등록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면요, 재밌고 유용한 정보가 많습니다. 크리스마스에 숙박료 저렴하게 입실하는 방법 알려드리고요. 전국 미성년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이죠. 미성년자가 숙박업소를 당당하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숙박업소에서 이 말 한마디면 좋은 객실 입실할 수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자, 숙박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숙박업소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보고 마음에 드는 것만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